정율성 따위나 선전, 선양하고 있는 강기정이 말하는 5월의 정신, 여러분들에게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5월의 정신, 자칭 민주화 정신이라고 하는 5월의 정신을 가지고 있으면 6.25 침략자 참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죽이고 대한민국 군인을 죽이고 유엔군을 죽이라는 그 선전가, 응원가를 만든 정율성 따위나 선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5월의 정신은 곧 뭐다? 빨갱이 정신. 5월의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광주광역시가 하고 있는 사업이 뭐다? 정율성 선양 사업이다. 그것도 국민혈세 48억 들여서 지금도 중단 안 하겠대요, 강기정이가. 얼마 전에 국정감사에서 떳떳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정율성 역사공원 이름 못 바꾼다! 이게 간첩 강기정입니다. 정율성 사업 따위는 5월의 정신 헛것으로 결사 반대한다!